안녕하세요. 행복한귀농농부 연꽃아재입니다. 오늘은 그 수련 분주, 요새 이제 수련 많이 컸죠. 분갈이 해야 돼요. 분갈이 하는데 그냥 분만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그 수련을 쪼개줘야 됩니다. 이렇게 쪼개줘야 되는데 그 쪼개주는 거를 분주라고 하잖아요. 그 분주하는 방법, 그리고 분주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그 대개 이제 집에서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잖아요. 이런 데다 심어 가지고 무슨 다라이 같은 데다 이렇게 놓든가 아니면 다라이 같은 데다 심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거를 쏟습니다. 쏟으면 이런 식이 돼요. 이렇게 분을 해체를 하면 대개 이런 식의 그 수련이 나옵니다. 이 머리가 이렇게 쭉 앞으로 당겨져 있죠. 이런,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이거를 분주를 해야 돼요. 그리고 집에서 다라이에다 심으면 대개 이렇게 연하고 수련하고 같이 심잖아요. 그러면 연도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연뿌리잖아요. 연근. 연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되도록이면 이 수련하고 연하고 같이 안 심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이라면은 일단 연하고 수련하고 분리를 해야 되겠죠? 예, 분리를 해줍니다. 여기 이제 분리를, 아, 분리도 잘 안 되네. <laughs> 음. 자, 이렇게 분리를 했어요. 이게 연입니다. 근데 이 연은, 어, 다라이가 또 좀 있거나 양동이가 있으면 다른 데다 심는 게 좋아요. 요거는 일단, 어, 옆으로 빼 놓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수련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수련 뿌리가 엄청 길게 이렇게 자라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머리죠. 수련, 수련 그, 어? 두가 되는 거죠. 머리가. 머리가 되는데 이 머리를, 머리에서, 머리에서 이게 밑으로 좀 이렇게 내려가 보면 이렇게 눈이 있어요. 눈. 감자처럼 이렇게 눈이 있어요. 눈. 눈을 중심으로 나눠주는 거예요. 여기도 눈이 있고 여기도 눈이 있고 여기도 눈이 있고 눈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눈에서 싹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눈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눈이 있고 여기도 눈이 있으니까 눈 두 개쯤 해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잘라주면 이렇게 돼 있죠? 이거 수련은 구멍이 안 뚫려져 있어요. 연처럼 연은 구멍이 뚫려져 있는데 수련은 구멍이 안 뚫려져 있는 게 특징이고요. 여기 해보면 여기 뿌리가 길, 길어요. 그럼 이 뿌리를 다 살려서 이렇게 심는 게 아니고 뿌리도 잘라줍니다. 그 적당한 크기에 한 요거 두 마디, 손 두 마디 정도 되죠. 그러니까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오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다 잘라줘요. 그러면 요게 이제 하나가 됐잖아요. 요게 이제 하나가 된 거죠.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또 눈이 있으니까 눈 하나 두 개쯤 해서 놓고 또 잘라줍니다. 이것도 뿌리가 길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뿌리를 잘라줍니다. 뿌리를 그 잘라줘가지고 이것도 한 개입니다. 또 하나고요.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눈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도 되니까 요거는 그냥 한 번만 더 갈라주죠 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갈라줍니다. 갈라주고요. 이것도 갈라준 거 또 뿌리를, 뿌리를 잘라주고요. 뿌리를 왜 잘라주냐면 뿌리가 너무 길고 그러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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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여기서 영양분을 다 빨아들일 것 같고 그렇지만은 이게 다 이제 나중에 썩게 돼요. 썩게 되니까 그럴 필요 없이 새로 뿌리가 나와야 됩니다. 원칙적으로 이거 다 끝까지 이렇게 다 잘라주는 게 더 좋은데 그렇게 되면 좀 뭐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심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뿌리 하나 갖고 몇 개가 됐어요? 네 개가 됐죠?
뿌리 하나에 네 개로 어, 갈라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분주, 분주, 네 개로 분주를 한 거죠. 그러면 이게, 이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에다가 다 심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 얼마나 좋아요. 잘 퍼지죠? 그러면 이거 하나씩 친구한테 이렇게 선물로 <laughs> 해주면 가서 심어보라고. 안 그러면 잘 화분에, 이런 화분에 잘 심어서, 심어가지고 그 친구한테 하나 선물해주면 좋아하겠죠. 분주를 왜 해야 되냐 하면요, 분주를 해줘야지 꽃도 잘 피고 이게 튼튼하게 자랄 수가 있어요. 분주하기 전에는 아주 그 크잖아요. 이렇게 분주하기 전에는 막 이렇게 크잖아요. 크고 이거를 또 얻다가 그 분갈이를 또 해야 되는데 분갈이 하기도 참 힘들고, 그렇지만 이렇게 분주를 하게 되면은 몸이 <laughs> 가벼워졌습니다. 몸도 가벼워지고 다시 심는 거 아니에요. 다시 심으니까 이제 거름, 퇴비도 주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아주 건강하게 자라가지고 꽃을 피울 수가 있습니다. 분주를 안 하게 되면, 아, 내가 이렇게 건강한데 왜 꽃을 피워? 꽃 피운다는 거는 종, 종족 번식이잖아요. 그러면 너무 이게 꽃도 무성하게 잘 되면은 꽃이 안 핍니다. 그거 마찬가지로 수련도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분주를 해 주는 겁니다. 오늘은 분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